네, 반갑습니다. 지금 저 공수처 문제가 지금 거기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려고 지금 더불당이 지금 혈안이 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미니 야당에게 떡을 던져준 것 같습니다. 그게 이제 연동제 비례대죠. 근데 이게 이제 삼십 년대 이 독일의 그 히틀러, 히틀러 치하의 게슈타포 있지 않습니까? 공무원들이라든가 군인들을 막 잡아넣는 무서운 단체인데, 지금 공수처법이 통과되면은 어떤 생각이냐면 히틀러의 그 게슈타포, 에스에스라고 무서운 군하고 이제 공무원들 막 잡아 쳐넣었죠. 그래서 독일 국민들을 공포 치하에 떨게 했는데 결국 독일은 그러다 망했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이래 되면 이제 우리나라가 막 낭떠러지로 막 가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또 탈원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뭐 태양광 업체들 저 부자되게 하고 또 이 북한의 의도대로, 의도대로 움직이는 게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지금 개성공단 사무실이 지금 불이 켜 있습니까? 어찌 되고 있습니까? 엉터리로 지금 사람은 없는데 거기 불이 켜 있다고 제가 듣고 있습니다. 아무 일도 하지 않는데. 그래서 어떤 의혹도 제기되냐면 이 공단에 그냥 불 켠 상태로 공장은 돌아가지 않는데 북에 전기기 공급을 하기 위해서 그냥 뿌락지 연결돼 가지고 그냥 불 켜놓고 있지 않느냐. 어? 그 십억 들라고 했는데 백억이 들었다 그래요. 이런 것도 국정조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개성공단 쪽에 를 통해서 북한의 전기를, 전기를 공급을 야매로 갖다 주지, 주는 거 아닌가. 이런데 국회가 지금 그 놀고 있지 않습니까? 아, 굉장히 위급한 상황인데 어쨌든 야당이 정신 차려서 이 남북 연방제로 가는 길목을 지금 막아야 될 것 같은데, 앞으로 한 향후 일 년이 대한민국 운명의 다단계 공산화가 완전, 완성되느냐 안 되느냐, 아, 고비에 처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정책연구원에서 원래 특강 강좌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오월 십일 날, 어, 금요일 날 저 다섯 시, 아, 오전에 열 시 삼십 분에 우리 한상수 최고위원을 모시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그 법적 차원의 문제점에 대해서 강의를 좀 들으려고 지금, 어, 기획 중입니다. 그래서 우리 애국당원들이 좀 당의 지속성도 강화하고 당원 교육도 정기적 교육을 통해서 백만 당원 확보를 위해서 열심히, 어, 나아갈까 생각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